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하심모 김성민 안수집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핑계할 수 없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2005년경으로 기억되는데 팔복김치에 다니면서 주로 김치를 판매를 하면서 식당 상대로 영업을 하고 다녔었죠. 그 당시에 부천에 우렁쌈밥집이라는 식당이 있었는데 그 집에 우렁쌈밥이 맛있어요. 조기, 또 돼지고기, 불백, 또 기타 등등 해가지고 반찬이 한 10가지 정도 나오는데 가격도 비싸지 않고 참 맛있었던 집이에요. 그래서 제가 결혼하고 아내하고도 한번 그 집에 가서 밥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그때까지도 있었는데 그 당시에 연세가 많으셨으니까 아마 지금은 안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하여튼간 그 권사님이 아마 추측컨대 운동을 잘 못하시고 장사하기만 바쁘셔갖고 무릎이 안 좋아져가지고 제가 저하고 거래했을 그 당시에는 양반다리를 하고 이렇게 앉아서 방바닥을 이동하고 장사를 하는 그러한 무릎이 아픈 그러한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릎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드리기도 하고 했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한 가지 마음을 주셨는데, 아픈 이들을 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주고 싶은 마음이 막 솟아나요. 그래서 아픈 사람을 보면 그 아픈 사람이 허락을 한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주고 다녔었죠. 이러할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주거나 또 고민을 털어놓을 때 고민을 들어주고 또 기도를 해주거나 또 예수님을 안 믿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물어볼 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드릴 때 이럴 때 내 안에 막 기쁘고 뿌듯하고 굉장히 만족감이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죠. 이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주고 상담해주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니까 정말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었겠죠. 이렇듯이 정말 그 당시에 김치를 많이 팔아서 기쁘다기보다도 이러한 물질의 기쁨보다도 정말 내가 뭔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조그만 일 하나 했을 때 그 기쁨, 만족감, 뿌듯함이 크더라고요. 정말 이 영적인 것에서 오는 기쁨, 감사 이런 것이 컸던 것을 느꼈습니다. 그 우렁쌈밥집 권사님은 부천 제일교회를 다니는 권사님이셨어요. 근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은 누가 전도한 사람도 없는데 스스로 본인 당신 발로 교회를 다니셨다고 해요. 자연 만물을 이렇게 관찰하다 보니까 정말 그것을 보고, 아, 이것을 만드신 분이 있구나, 그분이 하나님이구나, 본인이 깨달아져서 본인 스스로 교회 나가기 시작했다고 해요. 참 어떻게 보면 놀라운 일이죠. 그러나 로마서 1장 20절에 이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에 의하면 놀라운 일도 아니죠. 당연한 말이죠. 로마서 1장 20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내용이 그거예요. 자, 자연 만물을 보아라. 내가 그것을 호밀조밀하게 세밀하게 때에 알맞게 아주 크기나 어떤 모습이나 형태나 또 쓰임새나 이런 것들을 다 알맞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 우주 만물을 보고 자연 만물을 보게 되면, 아, 하나님, 창조주, 조물주 하나님께서 계시구나, 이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뭐 아무리 봐도 뭐 안 보이니까 하나님 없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만들어진 것들을 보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밥통이 있으면 밥통을 만드는 공장이 있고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듯이 우주 만물에도 만드신 주인이 계시다는 것이죠. 우리가 달나라 여행 뭐 같은 그런 우주 여행사들 보면 그런 것을 더 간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우주에 나가서 지구의 모습을 바라보면 너무 황홀하게 생기고 너무 진짜 화려하고 기가 막히게 생겨서 하나님을 안 믿을 수가 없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우주 여행사들 대부분이 목사님이 되거나 뭐 교회를 안 믿는 분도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많이 들어볼 수가 있죠. 정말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필요한 것들을 창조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태양이 지구에 1도만 가까이 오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지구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죽는다고 해요. 또 1도만 태양이 지구에서 1도만 뒤로 물러가도 지구에 있는 많은 것들이 얼어 죽는다고 해요. 그 있어야 될 위치에 정확하게 있는 것이죠. 근데 소위 머리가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빅뱅 이론 이런 것을 말해서 정말 우주가 뭐 자연스럽게 생성되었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자연스럽게 우연히 생성된 것들이 어떻게 있어야 될 위치에 정확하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정확히 하나님께서 그 위치에 창조해 놓으셨기 때문이죠. 공전과 자전, 또 여러 가지 우주계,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필요한 대로 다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것들이 있어서 운행하면서 조화를 이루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은 로마서 1장 20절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더욱 의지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구나, 오묘하게 세밀하게 신묘막측하게 창조하셨구나, 이렇게 인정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안 믿는 분들은 정말 어떤 들꽃 하나도 바라보세요. 꽃잎 조각 조각이 대칭을 이루면서 기가 막히게 꽃 봉우리, 또 꽃 안에 중심, 또 꽃잎들, 이런 것들이 참 너무 세밀하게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만들으셨구나, 이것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느끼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안 믿으려고 핑계할 수 없다, 이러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하신 많은 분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